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미래에셋대우스팩 삼 호의 상장 예비심사 승인 공시가 발표되었어요. 사월 이십이일 금요일에 솔트웨어와 회사 합병 공시로 그동안 거래 정지되었던 미래에셋대우스팩 삼 호가 합병이 승인되어서 거래 재개된다는 공시가 발표되었어요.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에 미래에셋대우스팩 삼 호의 회사 합병 결정으로 거래 정지가 되었는데요. 흡수합병하게 되는 회사는 솔트웨어예요. 사실 미래에셋대우스팩 삼 호는 합병회사를 찾지 못해서 관리 종목을 두 달 정도 앞두고 있어서 주가가 많이 하락했었어요. 최근 일 년 동안의 주가 차트인데요. 작년에 관리 종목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주가는 이천 원대에서 계속 머물렀고 이천오십 원에 거래 정지되었어요. 내일 거래가 재개되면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미래에셋대우스팩 삼 호는 아홉 시 이전에 동시호가에서 천이십오 원과 사천백 원 사이에서 시초가가 결정돼요. 아홉 시 이후에는 일반 주식들처럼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범위로 주가가 움직이게 돼요. 미래에셋대우스팩 삼 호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수익 축하드려요. 조롱이는 합병할 회사에 대해서 찾아보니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는 업체라고 하는데요. 스팩 합병 전에 관리 종목 우려로 주가가 이천오십 원까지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내일 주가가 매수할 자리를 준다면 단타 또는 분할 매수를 해볼 생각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